광주세계로교회 한마음체육대회에 놀러갔어요. 우리 교회에서 5월 15일에 체육대회를 한대요.
우와, 렘넌트들이 힘차게 뛰어다니는 다니엘 동산에서 진행된다고요?
아빠, 엄마, 친구들아, 우리 교회 체육대회 가서 함께 운동하자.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들도 모두 오실 거죠? 너무 설레요.
벌써 너무 기대가 되는걸요?
나는 강하다. 우리 팀이 꼭 이기고 말겠어.
남녀노소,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광주 세계로 교인이 아니어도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는 사실. 빨간 날의 교회 체육대회까지 일석이조. 5월 15일 오전 9시 어디로? 세계로.